롯데 자이언츠와 LG 트윈스의 경기에서 벌어진 오스틴의 송구 방해 논란이 야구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5일 잠실 야구장에서 열린 롯데와 LG의 시즌 8차전 경기에서 LG 오스틴 딘의 송구 방해 동작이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롯데 김태형 감독은 이 판정에 강력하게 항의하다 퇴장을 당하기도 했죠. 양팀 팬들 사이에서는 오스틴의 동작이 자연스러운 것인지 의도된 송구 방해인지에 대한 의견이 충돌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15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4 KBO 리그 LG 트윈스와의 팀 간 시즌 8차전 엘롤라시코 원정 라이벌 맞대결에서 9대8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총 4시간 55분의 혈투 속에서 승리한 롯데는 한화 이글스를 제치고 단독 7위로 올라서는 데 성공했죠. 참 힘겨운 경기였는데요. 이틀 연속 선취점을 손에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운드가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안경 에이스 박세웅이 1회 말 수비 때부터 밀어내기 볼넷으로 역전을 허용하는 등 경기 막판까지 승부를 확신할 수 있는 장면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요. 롯데가 추격을 하거나 리드를 되찾을 때마다 LG의 반격이 거셌던 까닭이었죠. 시종일관 팽팽한 흐름을 보이던 경기가 마침내 롯데 쪽으로 기운 것은 9회 초 공격이었는데요. 8대8로 팽팽하게 맞선 9회 초 선두타자 윤동희가 LG의 마무리 유영찬을 상대로 2구째 148km 직구를 공략해 좌익수 방면에 2루타를 폭발시켰습니다. 이후 타격감이 물오른 고승민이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26경기 연속 안타를 터뜨리며 KBO 리그 역대 공동 5위 기록을 작성한 손호영이 자동 고의 사구를 얻어내며 1사 1, 2루의 찬스를 만들었죠. 롯데는 정규 이닝 마지막 찬스에서 어떻게든 점수를 뽑아내기 위해 대타 이정훈을 투입했는데요. 이정훈이 유영찬에게 삼진을 당하면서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2사 1, 2루 찬스에서 나승엽이 유영찬의 5구째 136km 포크볼을 공략했고 우익수 앞으로 향하는 안타를 뽑아냈는데요. 이때 2루 주자였던 윤동희가 한치의 고민도 없이 홈으로 내달린 결과 천금 같은 득점을 만들어내며 9대8로 리드를 손에 쥐었죠. 승기를 잡은 롯데는 마무리 투수 김원중을 바로 투입했는데 김원중은 9회 말 시작과 동시에 선두타자 안익훈에게 안타를 맞았습니다. LG는 안익훈을 대신해 대주자 김대원을 투입했고 롯데는 도루 저지 능력에서 일가견이 있는 손성빈을 투입하며 승부수를 띄웠죠. 그리고 김원중이 후속타자 오스틴 딘을 상대로 삼진을 솎아내는 과정에서 다소 석연치 않은 판정이 나왔습니다.
오스틴이 삼진을 당하는 과정에서 대주자로 투입된 김대원이 2루 도루를 시도했는데 이때 오스틴을 삼진 처리함과 동시에 포수 손성빈은 2루를 향해 공을 뿌리려 했죠. 그런데 삼진을 당한 오스틴이 손성빈의 앞으로 지나가면서 미처 공을 뿌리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이에 이민호 주심은 곧바로 송구 방해를 선언하면서 2루 베이스를 밟은 김대원을 향해 1루 귀루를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죠. 2루심인 차정구 심판이 오스틴의 송구 방해가 아니라는 시그널을 보낸 것이었는데요. 이에 사심이 한자리에 모이게 됐고 합의 판정을 진행한 결과 오스틴의 송구 방해가 아니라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이 판정에 분노한 롯데 김태형 감독을 비롯한 김광수, 김민호 코치는 모두 더그아웃을 박차고 나왔는데요. 손성빈이 도루를 저지하기 위해 공을 뿌리려 했으나 삼진을 당한 오스틴이 이를 방해했다는 취지의 항의를 펼쳤죠. 하지만 심판진의 판정은 단호했는데요. 오스틴을 삼진으로 돌려세운 뒤에 손성빈의 행동을 송구 동작으로 판단하지 않았다고 의견이 모아졌던 것입니다. 손성빈은 차마 오스틴을 공으로 맞출 수 없었던 탓에 공을 뿌리지 못했던 것이었는데 심판진의 판정은 굳건했죠. 김태형 감독과 김광수, 김민호 코치는 목소리를 높이며 항의를 펼쳤지만 결과에 번복은 없었는데요. 오히려 항해 시간 4분을 초과한 김태형 감독이 퇴장을 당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도 롯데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은 면할 수 있었는데요. 의도가 됐든 안 됐든 김태형 감독이 격렬한 항의를 펼치며 LG의 흐름을 끊어내는데 성공했고 김원중이 1사 1루의 실점 위기 상황을 깔끔하게 틀어막는데 성공한 것이죠. LG는 이어진 1사 2루 상황에서 문보경이 내야 땅볼로 아웃됐고 2사 3루에서 박해민이 김원중에게 헛스윙 삼진을 당하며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결국 롯데는 4시간 55분의 혈투 끝에 LG를 제압하게 됐고 9대8로 신승을 거두는데 성공했는데요. 억울한 판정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은 타선과 마운드의 힘을 바탕으로 LG를 제압한 롯데는 한화 이글스를 제치고 단독 7위로 올라서게 되었죠. 경기 종료 후 그라운드에 다시 나선 김태형 감독은 승리를 거둔 선수들에게 힘찬 박수를 보냈습니다. 제일 가까이에서 본 주심이 수비 방해로 판정했으나 사심 합의 후 판정은 번복되었는데요. 김태형 감독은 판정 번복에 대한 항의로 경기 도중 퇴장을 당했지만 결국 승리를 거둘 수 있었고 기분 좋은 승리의 하이파이브를 나눴죠.
오스틴의 행동은 송구하는 동작을 방해한 수비 방해일까요? 아니면 자연스러운 동작이었을까요? 경기 후 양팀 팬들 사이에서는 오스틴의 동작에 대한 의견이 갈렸는데요. LG 팬들은 오스틴의 동작이 자연스러운 타격 후의 움직임이라고 주장하며 심판진의 최종 판정이 옳았다고 지지했습니다. 반면 롯데 팬들은 오스틴이 명백히 손성빈의 송구를 방해했다고 주장하며 주심의 최초 판정이 맞았다고 반박했는데요. 이러한 논란은 SNS와 야구 커뮤니티에서 뜨겁게 다루어지며 양팀 팬들 사이의 논쟁은 계속되고 있죠. 논란 속에서도 롯데는 LG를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단독 7위로 올라서는데 성공했는데요. 특히 9회 초 윤동희의 2루타와 나승엽의 1타점 우전안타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롯데는 이번 승리를 통해 팀의 사기를 높이며 향후 경기에 대한 기대감도 동시에 높였죠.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사례가 되었는데요. 경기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판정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야구 팬들은 공정한 판정이 경기의 공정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향후 유사한 상황에서의 판정에 대해 더 신중하게 접근할 것을 요구하고 있죠. 결과적으로 15일 잠실 야구장에서 벌어진 롯데와 LG의 역대급 경기는 극적인 승리와 함께 논란의 여지를 남겼는데요. 오스틴의 송구 방해 동작과 이에 대한 판정 번복은 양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김태형 감독의 항의와 퇴장은 경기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롯데는 논란 속에서도 값진 승리를 거두며 팀의 사기를 높였지만 이번 사건은 심판 판정의 중요성과 공정성에 대한 새로운 논의를 촉발시켰죠. 오스틴의 송구 방해 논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